요즘 아빠는 좀 달라졌어요. 예전엔 퇴근하고 저랑 숨바꼭질도 했어요. 만화책도 같이 보고 많이 웃으셨는데 요즘은 현관문 열고 들어오면 한숨부터 쉬세요. 밥도 안 드시고 소파에 기대 그대로 주무세요. 제가 물어봐요. 아빠, 오늘 어땠어요? 아빠는 그냥 괜찮아 하고 말아요. 아빠는 정말 괜찮으신 걸까요? 그 말이 왠지 마음에 걸렸어요. 그래서 엄마랑 같이 고민했어요. 우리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뭐 없을까? 인터넷을 뒤졌어요. 지친 어른에게 좋은 음료, 하루 한 포로 피로 회복, 그 중에 눈에 띈 게 있었어요. 에너지 고 스틱 하루 한 포 활력 충전. 초유, 타우린, 녹차 추출물, L-아르지닌. 맛도 좋고 몸에도 좋고 무엇보다 부담 없는 로우 카페인. 이거라면 아빠가 기운 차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몰래 아빠 책상 위에 올려뒀어요. 작은 편지도 함께요. 아빠, 이거 마시고 오늘 하루도 힘내요. 딸이. 다음 날 아빠는 조용히 그걸 보시더니 살짝 웃으셨어요. 진짜 오랜만에 본 미소였어요. 그날 이후 아빠는 매일 아침 그 한 포를 꺼내세요. 물을 붓고 흔들고 한 모금 마시고는 저를 보며 말하세요. 우리 딸 덕분에 오늘도 산다. 그 작은 한 포가 아빠에게는 하루를 버틸 에너지가 되었어요. 그리고 제게는 아빠를 되찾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어요. 에너지 고 스틱. 단순한 음료가 아니었어요. 그건 제가 전하고 싶었던 사랑과 응원 그 자체였어요. 이제 아빠는 웃어요. 그리고 저를 바라봐요. 다시 함께 걸어요. 이 모든 건 딸이 건넨 단 한 포에서 시작됐어요. 그날 책상 위에 작은 봉지가 하나 놓여 있었어요. 무심코 보려다 그 옆에 있는 손편지 한 장이 눈에 들어왔죠. 아빠, 오늘도 수고했어요. 이거 마시고 힘내세요. 내 딸이 이런 걸 준비했구나 싶었어요. 에너지 고 스틱. 솔직히 처음엔 그냥 그런 음료겠지 싶었어요. 하지만 라즈베리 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기분이 조금 달라졌어요. 어쩐지 몸도 마음도 조금 가벼워졌달까요. 딸이 나를 이렇게까지 걱정했구나 싶으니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이 동시에 밀려왔어요. 그 다음 날 아침, 저는 자연스럽게 또 한 포를 꺼냈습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맑은 정신. 출근길이 덜 무겁게 느껴졌어요. 회사에서도 이상하다고 하더군요. 형, 오늘은 얼굴이 좀 펴졌네요. 무슨 비타민 드세요? 웃음이 나왔습니다. 사실 뭐 특별한 건 없었어요. 그저 매일 아침 딸이 건넨 한 포를 마신 것뿐이었죠. 하루 한 포 오지. L-글루타민, 타우린, 아르지닌, 녹차 추출물, 과라나, 초유, 난황 추출물. 처음 보는 성분도 많았지만 딱 하나 확실했던 건 내 몸이 반응했다는 거예요. 아침엔 머리가 맑아지고 오후엔 덜 나른해졌고 퇴근 후에도 지친 몸이 좀 덜 힘들었어요. 그래서 하루하루 고 스틱을 챙기는 게 습관이 되었어요. 이건 그냥 음료가 아니라 나를 위해 딸이 준비한 마음의 응급키트 같았거든요. 이젠 집에 돌아와도 소파가 아닌 식탁에 앉습니다. 딸과 이야기를 나누고 오늘 학교는 어땠어? 물을 수 있게 되었죠. 아내가 그러더군요. 요즘엔 당신 얼굴이 예전처럼 따뜻해졌어. 그 말이 너무 좋았습니다. 나는 몰랐는데 내가 웃고 있었나 봐요. 피곤하고 지친 하루 속에서 단 한 포로 변화된 일상이 누군가에겐 아무것도 아닐 수 있지만 우리 가족에게는 작은 기적이었습니다. 딸은 말합니다. 아빠, 이거 다 마시면 또 사줄게요. 그 말에 웃음이 나면서도 가슴이 뭉클했어요. 에너지 고 스틱은 몸을 챙기기 위한 선택이기도 하지만 가족을 지키기 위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매일 아침 에너지 고 스틱 한 포를 마시며 시작하는 하루. 이젠 제게 의무가 아닌 선물이에요. 누군가는 물어봅니다. 형, 어떻게 그 힘든 일상에서 웃음을 되찾으셨어요? 저는 대답합니다. 딸이 준 한 포짜리 응원 덕분이에요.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지친 하루를 견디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에게 한 포를 건네주세요. 그 작은 마음이 한 사람의 인생을 다시 걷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하루는 퇴근 후 딸이 제 앞에 앉더니 작은 손으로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아빠, 요즘엔 조금 괜찮아 보여요. 그 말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딸은 제 눈을 보며 말했어요. 예전엔 매일 피곤한 얼굴이었는데 이젠 웃는 날도 많아졌어요. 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뭉클하게 저려왔습니다. 한동안 잊고 있었던 제 모습.
딸의 눈엔 다 보였던 거죠. 사실 저도 느꼈습니다. 요즘은 아침에 눈을 뜰 때 예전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두통도 줄고 오후에 무기력도 덜해졌고 무엇보다 웃음이 나옵니다. 그 변화의 시작은 단 하나. 딸이 건넨 작은 한 포의 에너지 고 스틱이었습니다. 그저 음료 하나 마신 거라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건 단순한 음료가 아니었어요. 그건 딸의 걱정이었고, 딸의 사랑이었고, 딸의 기도였습니다. 그 작은 봉지 하나에 딸은 아빠를 지키고 싶은 마음을 담았던 거죠. 그리고 저는 그 마음 덕분에 다시 살아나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딸이 먼저 말했습니다. 아빠, 오늘은 저랑 학교 앞까지 같이 걸어요. 그 말에 저는 흔쾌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처음으로 그 아이의 등굣길을 함께 걸었습니다. 딸이 너무 좋아서 팔짱까지 끼더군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걷는 그 시간. 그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에너지란 숫자가 아니라 함께 걷는 마음에서 오는 거라는 걸. 그날 이후 저는 매일 에너지 고 스틱 한 포로 하루를 엽니다. 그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가족을 위해 내가 살아간다는 선언이 되었죠. 제 아이는 아직 모를 거예요. 자신의 그 작은 행동이 아빠의 인생 전체를 바꾸고 있다는 걸. 딸의 한 포가 아빠의 삶을 다시 움직이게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마음의 회복이었습니다. 하루 한 포 아빠가 웃기 시작한 날. 이젠 알겠어요. 내가 버텨야 하는 이유. 누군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 그리고 누군가는 내가 웃길 바란다는 것. 아빠, 요즘엔 웃는 모습이 참 좋아요. 이젠 아빠가 먼저 웃어요. 출근할 때 거울 앞에서 셔츠 단추를 잠그며 가볍게 콧노래도 부르세요. 예전엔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 단 한 포, 작은 봉지 하나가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은 몰랐어요. 아빠는 말했어요. 요즘은 출근이 두렵지 않아. 힘들어도 하루가 살아있다는 게 느껴져. 매일 아침 아빠는 책상 위에 에너지 고 스틱을 하나 올려놓아요. 그리고는 제게 웃으며 말해요. 이젠 이게 내 하루의 시작이야. 사람들이 물어봐요. 그렇게 피곤하시던 분이 어떻게 달라지셨어요? 저는 대답해요. 그냥 사랑하는 마음을 한 포에 담았어요. 단지 영양소 때문만은 아닐 거예요. 아빠가 다시 걸을 수 있게 된 건 그 안에 담긴 마음이 매일매일 아빠를 안아줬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하루는 생각보다 쉽게 무너져요. 하지만 다시 세우는 것도 생각보다 간단할 수 있어요. 따뜻한 말 한마디, 짧은 손편지, 그리고 하루 한 포의 작은 위로. 아빠는 요즘 토요일 아침이면 직접 스틱을 물에 타고 저에게도 권하세요. 이건 기분이 맑아지는 맛이야. 우리 같이 마시자. 그 작은 루틴이 우리 가족에게 하루를 선물해주고 있어요. 그 누구보다 지쳐있던 나를 딸이 먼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손 내밀어줬어요. 그 손 위에 있었던 건 에너지 고 스틱 한 포, 그리고 딸의 진심. 아빠는 이제 말해요. 오늘도 살아있어서 참 다행이야. 저는 생각해요. 그 말은 곧 저에게 고맙다는 말이라는 걸요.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온기를 전했다면 오늘 하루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지친 그에게 말없이 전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마음. 당신도 중요해요. 당신도 건강하셔야 해요. 나는 당신이 웃었으면 좋겠어요. 그 마음을 담은 한 포 당신도 건네보세요. 우리는 매일 피곤하지만 매일 다시 살아가야 하니까요. 작은 힘이 필요한 모든 이들에게 이 영상이 닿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느끼셨다면 이 채널은 그저 제품을 말하는 곳이 아니라 사람과 마음을 연결하는 공간이 되고 싶습니다. 매일을 살아가는 당신의 하루에 작은 위로와 에너지를 전해드릴게요. 우리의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당신을 응원합니다.